정권에 따라서 대북 관계가 매우 경색됐다가 매우 아주 유동적으로 협력이 잘 됐다 이렇게 하거든요.
예.
과연 이 대표님 그럼 대북 관계는 어떤 방향으로 설정한 게 우리나라에 바람직하다 생각하시나요?
저는 대북 관계에 있어서는요, 젊은 세대가 통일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다는 것부터 우리가 좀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과거 같으면은 고려 연방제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야, 너 종북이지 이렇게 나오고, 통일을 하면은 뭐 예를 들어 어떤 성향이고 아니면 어떤 이렇게 단순하게 가를 수 있었다면은, 지금은 저는 보수도 평화라는 단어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평화와 안정이라는 것이 단순히 체제 우위를 강조하는 것만에 그치지 않고 병행돼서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이 대북 관계에 있어가지고 어떤 시점에서도 교류는 계속 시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밖으로는 으르렁거린다 하더라도 과거에 이명박 정부 시절에도 극한 대립이 있었던 것 같지만 지금 드러나는 거 보면은 그 당시 임태희 실장이라든지 여러 분들이 가서 중국에서 협상도 시도하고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저는 그 채널 자체가 닫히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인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긴장관계가 있는 이면에 그런 협력 관계라든지 아니면 소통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상황이 좀 악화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뭐 민주당이 항상 정권 잡으면 문제되는 것처럼 절대 퍼주기라든지 아니면 원칙에 어긋난 그런 지원 같은 것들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개헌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언제 필요한지, 필요하다면 언제가 되는지.
개헌은 하면 좋은, 하면 좋은데요. 그리고 음. 지금 현행 육공하고 헌법이 낡은 건 사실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같은 분이 이 틀의 허점을 통해 가지고 계엄을 하고 국민을 불안에 빠뜨리는 건데요. 사실 계엄권보다는 오히려 우리 헌법에 필요했던 거는 의회 해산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비슷한 상황에서 계엄이라는 옵션이 아니라 의회 해산권이라는 옵션이 있었으면은 의회 해산을 했겠죠. 다만 그 해산하고 나는 치, 나서 치른 총선에서는 더 참패했겠죠. 하지만 적어도 군대를 동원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의회 해산권과 그리고 내각 불신임권이라든지 이런 권한들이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 민주주의의 원칙인데, 우리는 사실 팔십칠 년도에 어, 그때 군부 정권과 사실상의 타협을 통해서 만들어진 헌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헌은 해야 되는데 정치권에서 좀 대선 앞두고 이걸 너무 메인 아젠다로 띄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왜냐면 안 될 거거든요. 그런데 육십 일이란 기간은 대한민국의 정말 중요한 경제, 안보, 교육, 외교 정책을 다뤄서 서로 대안을 겨루기도 부족한 시간입니다. 음. 근데 안 되는 개헌 붙들고 뭐 이 조항을 넣자니 말자니 이러다 보면은 시간 다 지나가고 우린 또다시 경제 공약도 모르고 안보 공약도 모르는 상황에서 킬러 문항에 투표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네.